안녕하십니까. 하늘궁 연화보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선생님, 어, 혹시 선생님 손님들 중에서도 이런 화류계 쪽에서 일하시는 종사자분들도 혹시 많이들 오시나요?
예, 예전에 진짜 많이 왔지. 처음 신 받았을 때.
화류계 종사자들.
어, 응.
아, 그런 화류계 종사자분들을 좀 많이 봤으면은 그런 사주도 많이 본 거고 그런 분들의 뭐 관상이라든지 이런 거 되게 많이 보신 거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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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그런 분들의 조금 공통점이라든지 그런 게 좀 있나요?
어, 사주에 들어있어요. 사주에.
아, 사주에.
사주에 어, 본인 이게 사주에 도화를 깔고 앉았다든지 어, 또 화개를 깔고 앉았다든지 어, 역마를 깔고 앉았다든지 그런 것들도 들어있는 것도 있고, 그리고 사주를 보면 어, 본인이 조금 돋보이는 일을 해야 된다, 만중생의 꽃이 되고 잎이 돼야 되는 사주다 라고 예를 들어서 봤었을 적에, 근데 어, 그런 사람들은 어, 이 화류계에 가시는 분들이 조금 대부분 사주를 보면 화려해, 화려해 진짜.
음,
아, 그래서 그런 분들이 화려한 직업을 찾았을 때 꼭 화류계 아니더라도 스튜디오스라든지 연예인이라든지 뭐 남한테 보여주는 모델이라든지 막 이런 거를 하셔야 되는 분이 거기에서 끈기 있게 가지를 못하고 어, 유년 시절, 초년 시절에 막 이런 식으로 있잖아.
음, 음, 음,
이십 대 때 잘못된 방향으로, 잘못이라고 하는 그렇게 흐름을 타다 보니까 그런 쪽으로 빠져서 그렇지, 원래 그런 분 사주, 사주들을 보면 진짜 좀 인기 있는 직업을 해라 이런 게 좀 들어있어.
음. 좀 화려한 일을 해야 되는 사주가 정해져 있는 거지 그 속에서 그냥 직업만 화류계를 선택한 거다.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어.
아.
그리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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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관상에서 뭐 특별하게 유별나게 해갖고, 아, 이 사람이 화류계 그거다.
음,
솔직히 그런 거 없다. 관상이 남들보다, 봐요. 화류계 다니시는 분들하고 안 다니시는 분들하고 봤었을 적에 오히려 화류계 안 다니시는 분들이 더 그, 이렇게 꼬리가 몇 개 더 달려신 분들도 얼마나 많은데.
음, 음,
오히려 그런 화류계를 가지만 성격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라든지 했을 때 되게 더 단나하고, 어? 더 이렇게 딱, 딱 부러짐이 있고 이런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음, 그쵸, 그쵸.
하지만 자기 사주팔자대로 이렇게 내가 조금 더 높은 곳을 가지를 못하다 보니까 액땜을 하면서 그렇게 흘러가면서 결국에는 이제 자기의 업종을 택하시는 분들도 자기의 업양으로 돌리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음.
응. 근데 약간 이런 것은 있어. 그런 분들의 특기 상황에서는 말투에서 조금 나오는 게 있어.
말투에서.
어.
아, 말투로 보면 알 수 있다? 어.
음, 끝에서 이제, 어, 뭐, 그렇잖아. 어, 뭐, 이렇게 이제 조금, <laughs> 이렇게 뭐, 어, 내가 이제 그런 성격이 못 되다 보니까, 어, 뭐지?
어, 너무 못 따라 하시는데요, 선생님? 네.
이렇게 끝을 이렇게 흐리면서도, 어, 뭐, 이렇게 조금 약간 막 그런, 이게 톤이 있어.
아,
근데 이제 그것도 이제 뭐, 그것만 봐가지고, 아, 본인 화류계 사주 이렇게 또 얘기하면 안 되고, 이제 사주 자체에서 딱 들어봤을 때 있습니다. 들어있습니다.
음, 그러면은 이런 내가 지금 만나고 있는 여자친구 혹은 내 아내, 와이프가 예전에 화류계 종사자를 화류계에서 일을 했었는지 안 했었는지 이걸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선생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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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점을 보면 뭐 나오나요, 그런 게?
이제 점을 보았었을 때 우리가 봤을 때 아 조금 흘러 흐름이 있네, 이렇게 흘러가네, 이렇게 있는데 어 뭐 근데 점 본다고 뭐 신랑하고 뭐 이렇게 있는 데서 아 본인 하루 그렇게 할 수는 없잖아.
음. 그쵸, 그쵸.
근데 그러고 뭐 뭐 그렇다고 해서 이 이 이, 이 결혼하신 분들이 아우 뭐 이렇게 알 수 있는 방법 나 솔직히 뭐 별로 없다고 생각해.
음, 음, 그쵸. 자기가 숨기면,
어 뭐 자기가 뭐 어 이렇게 감추고 가는 거 이상. 그리고 일단은 한 번은 어 그렇게 흘러갔던 저렇게 흘러갔던 어 본인하고 인연이 됐으면 가게집에 입고 살겠지. 어 그러면은 뭐 그렇게 살면 되는 거지.
음, 음, 맞습니다.
그거를 굳이 피디님 안 그랬습니까?
아, 맞습니다. 그러면 이게 화류계 종사자라고 해서 이런 화류계 종사자들을 굳이 뭐 나쁘게 보거나 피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 그러면은 반대로 선생님이 봤을 때 좀 이런 여성분들, 이런 여자들은 피하는 게 좋다는 그런 여자분들의 특징이나 그런 성향 이런 게 있나요?
음. 예. 음. 음.
이런 말을 많이 하는 여자들 아니면 이런 행동을 많이 하는 여자들은 조심해라 하는 게 있다면.
음. 제가 그때 그랬죠. 관상학적으로도 너무 이렇게, 이렇게 이마도 너무 이렇게 평평하다 볼록 너무 볼록 나왔다든지 이렇게 평편하면서 이게 딱 단아하게 딱 이마는 있잖아요.
음, 음, 음.
괜찮습니다. 하지만 그런 여자분들은 꼭 어, 신랑의 앞을 조금 막는 형국이고, 이렇게 이게 갑자기 이렇게 오다가 너무 튀어나오는 사람들, 어?
아, 너무 동근 사람 이마가? 음,
어 이렇게 어, 그런 분들은 진짜 내가 신랑이라든지 남, 남, 만나는 남자의 앞길을 조금 막는 그런 것들도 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내가 그때 관상으로 했을 때 말씀드렸어요.
음,
그리고 코, 코, 코가 유달리 뽀족한 분들도 성깔이 있고, 그리고 항상 그랬죠. 입꼬리가 너무 과하게 올라가신 분들은 끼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런 여자분들은 대부분 어, 어, 한 명 갖고는 안 됩니다. 적당히 올라가신 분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음,
어, 남들이 다 봤을 때 와 과하다, 이런, 이런 분들은 본인의 자아를 굉장히 생각을 하고 본인을 이렇게 아끼고 본인을 따듬는 거지 남에 대한 배려가 좀 없거든.
음,
어.
음. 그 그런 분도 있잖아요. 말하면서 은근슬쩍 계속 자연스럽게 막 이렇게 스킨십 하시는 그런 것도.
어, 어. 막 이렇게 막, 막 만지고 막 이렇게 하고 막 이렇게 하는 분 있잖아.
음, 음,
어, 그건 습관. 꼭 나쁘다기보단 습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음.
선생님 말씀해 주시는 거는 좀 관상으로 봤을 때 이마 볼록하고 많이 코가 뾰족하고 입꼬리가 좀 과하게 올라가 있는 사람은 한 번쯤 생각해보면 좋겠다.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럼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 한 말씀 더 해주면서 마지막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선생님.
음. 어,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어, 모든 분들이 그렇게 됐다는 거 아닙니다, <laughs> 여러분들.
음,
어, 요런 유형들이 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니까 그냥 요런 것들은 좀 그냥 참고로만 좀 해주시고 그렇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